사랑합니다, 주님. 꽃샘추위가 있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삼월 첫째 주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좋은 날 주님의 제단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립니다. 이곳에 오셔서 우리의 예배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사순절의 셋째 주일입니다. 주님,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고 이유를 알 수 없는 행동입니다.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바보 같은 짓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온 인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아니 다른 사람들은 절대 모르고 오직 나만 알고 있는 더럽고 추악한 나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저주받은 나무에 매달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여, 잘 알고 있습니다. 입술로는 잘 알고 있고 머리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몇 번을 반복해서 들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앞에서 설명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내가 베풀지는 못합니다. 그 사랑을 내가 실천하지는 못합니다. 그냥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나는 나대로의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만 존재하고 주일날 목사님 설교에서만 느껴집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합니다. 각기 제 길로 갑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주님, 부족한 양의 모습입니다. 눈이 어두워 잘 보지도 못하고 목자를 잘 따라가지도 못하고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나지도 못하는 그런 부족한 존재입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말씀을 외면하고 불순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복과 생명의 길을 외면했습니다. 저는 남보다 높아지고 싶었고 나만 잘 살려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곤경에 처한 이웃은 보려고 하지 않았고, 주여, 죽음과 저주 속에 있었던 우리 곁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죽음 대신 예수님의 몸을 먹이셨고 저주 대신 당신의 보혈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모두가 외면했지만, 모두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외롭게 우직하게 걸어가셨습니다. 이 잔을 피하고 싶었지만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오롯이 걸어가 하늘과 이어진 길을 내셨습니다. 주여, 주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묵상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의 동네에서 일어났던 목수 출신의 한 젊은 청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은 십자가의 삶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 한반도 남쪽에서 살아가는 내 삶 속에서 생생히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그러함으로 내 삶이 변화되겠습니다. 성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매일 기도로 대화하겠습니다. 꿀송이보다 더 달다고 하는 성경 말씀을 매일 조금씩 먹겠습니다. 하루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만드는 영의 양식이 풍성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를 깨닫겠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버텨내야 하니까 하면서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주께서 이 땅에서 나에게 허락하신 삶의 이유를 깨닫고 귀한 존재를 느끼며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하신 사랑을 전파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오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 학교와 함께 세대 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계림의 아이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키가 커지고 몸이 자라는 것처럼 주를 향한 사랑이 자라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각 가정의 부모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게 하옵소서. 주를 위한 사랑으로 아이들과 함께하게 하옵소서. 삶의 현장들이 예배가 되시게 하시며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행동하는 모습으로 주의 사랑을 전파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학교를 위하여 헌신하는 선생님들의 노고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인간적인 눈으로 지치고 힘들지 모르지만 주여 새 힘 주셔서 아이들과 함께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치료의 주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주님 마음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픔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애통하는 마음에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최요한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께 하늘의 평화로 위로하여 주옵소서. 육체적으로 강건하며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힘을 얻게 하옵소서. 계림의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게 하시고 양떼를 소상히 살피는 목자로 우뚝 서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단위에 서십니다. 창세기 본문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그릇에 받게 하옵소서. 이 말씀으로 무장하여 이 말씀으로 평화를 얻어 한 주일간 세상과 싸워 이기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위하여 드리는 예루살렘 찬양대의 헌신이 있습니다. 찬양대의 각 대원의 마음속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찬양대원들이 내 영혼의 은총을 입었다고 부르는 이 노래 가사가 삶이 되게 하시고 결단이 되게 하옵소서. 기쁨과 감사와 능력의 찬양이 하늘 보좌에 울려 퍼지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오직 주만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